호주와 뉴질랜드 사이에 있는 뉴칼레도니아엔 아주 매력적인 부치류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crested gecko, leachianus, chahoua gecko, 그리고 gargoyle gecko까지. 오늘은 뿔난 석상을 닮았다 해서 gargoyle gecko라 이름 붙여진 gargoyle gecko를 보여드리겠습니다. Gargoyle gecko는 뉴칼레도니아 최남단에 서식하는 부치류입니다. 매력적인 외모와 쉬운 사육 난이도, 슈퍼푸드로 사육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 녀석들은 전세계 애완동물 시장에서 가장 많이 키워지는 부치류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별도의 여론 없이 실내 사육에 적합하다는 점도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내가 잘 못 먹이는 거겠지? 되게 빨리 먹네.
목 넘길 때는 잠깐 멈추고.
응. 너무 갑자기 푹 나오는데? 느려졌다.
느려졌지?
응. 이거 되게 맛있게 섞은 것 같다.
어휴!
미안하다. 어우, 망했다. 얘네 이거 더러우면 안 먹던데. 응?
왜 그래?
아니, 이게 주사기가 그렇다니까? 내가 찍을게.
야행성인 gargoyle gecko는 비교적 넓지 않은 사육장에서도 충분히 사육이 가능한 종입니다. 가로보다는 세로로 높은 사육장에 편히 쉬고 편히 탈피할 수 있게 나무판 하나 넣어주시면 쉽게 사육이 가능하죠. 슈퍼푸드를 먹고 있는 gargoyle gecko 성체입니다. Gargoyle gecko는 다른 뉴칼레도니아 gecko들과 마찬가지로 슈퍼푸드로 사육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Crested gecko, gargoyle gecko 등 뉴칼레도니아 출신 gecko들이 세계 부치류 시장의 주류를 차지한 이유가 바로 슈퍼푸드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사기 하나 다 먹겠는데?
Gargoyle gecko는 사육 방법에서 crested gecko랑 거의 똑같지만 대체로 크레보다 먹성이 좋은 편이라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Crested gecko처럼 가고일 gecko도 superfood에 대한 기호성이 개체마다 달라서 어떤 개체는 어떤 superfood를 잘 먹는가 하면 어떤 개체는 어떤 superfood를 잘 먹습니다. 입양하시기 전에 이 가고일 gecko가 어떤 superfood를 먹어왔는지 물어보시고 같은 superfood로 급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키우시면서 최대한 다양한 superfood를 먹여보시고 개체가 가장 좋아하는 superfood가 무엇인지 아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가고일 gecko는 꼬리가 잘라져도 거의 완벽하게 재생되는 종이지만 그 친척인 crested gecko는 한번 잘라진 꼬리는 재생되지 않습니다. 학자들이 처음 crested gecko를 발견했을 때 꼬리가 없는 도마뱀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Breeding을 해보니까 꼬리를 달고 나와서
아, 얘들 원래 꼬리 있는 애들이구나.
했다고 하네요. 꼬리가 꺾여버린 crested gecko의 꼬리를 잘라주었습니다. 모세혈관이 급속하게 닫혀서 출혈은 심하지 않습니다. 잘려나간 꼬리는 2, 3분 동안 미친듯이 움직이는데 포식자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